아, 오늘 이제 말라기 사 장 말씀, 이제 구약 성경의 가장 마지막 말씀을 보게 됩니다. 예, 세상 모든 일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죠. 음, 전도서 삼 장 말씀에도 보면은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또 씨를 뿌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아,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막 등등등등, 예, 때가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축복하실 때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 오늘은 구약 성경의 마지막이지만 이제 신약 성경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면 이제 모든 삶의 생이 이제 끝나는 하나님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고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하실 때가 있다, 또 그렇게 예고해 주시고 있죠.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있고 그 말씀을 이루실 때가 있고 모든 것이 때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또 축복해 주실 때, 그 때를 우리가 잘 잡는 것이 중요하고, 아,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더 주시고 축복해 주시지만, 그러나 말씀을 불순종하면, 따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구약 전체를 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 택해 주시고 성민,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고 또 많은 은혜와 복을 주시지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 안타깝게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요. 망각의 은사, 은사는 아니지만 어떤 잊어버려요. 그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뭐가 나와요? 불평이 나와요. 또 원망이 나와요. 나중에는 하나님을 떠나요. 그래서 우상숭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자, 그런 일들이 자꾸 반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면 아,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 죄짓는 일들을 할 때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에게로 돌아와라, 하나님에게로 돌아와라, 계속 말씀을 외치게 하시지요.
아, 돌아오면 감사한 일이지만 그러나 안 돌아오면 하나님의 심판이 또 그때그때마다 있다는 것을 구약 성경에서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어떤 때는 전쟁 나고, 어떤 때는 기근, 가뭄이 들어서 고통을 당하고, 어떤 때는 전염병이 있기도 하고, 이런 하나님의 심판들이 몰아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말라기라고 하는 선지자 이름이에요. 선지자 이름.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돌아왔을 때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선지자들이 또 말씀을 외치는 것입니다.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돌아왔으면 이제 정신 차려야 되지 않겠냐. 정신 차려라. 하나님에게로 돌아와라. 지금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돌아오지 않으면 오늘 일 절에 보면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하나님께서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않고 다 살라버리는 것처럼 태워버리시겠다. 용광로 불처럼 심판하시겠다. 아, 요즘 뉴스를 보면 다른 나라, 여러 나라들에서 막 화산 폭발하는 것 장면들을 여러분이 보시죠? 뭐 하와이에서 뭐 폭발했습니다. 또 뭐 어느 나라에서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화산 폭발할 때 그 불기둥에 솟구쳐 오르는 것을 봅니다. 또 용암이 막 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속에 어떤 생명체가 들어가면 살아날 길이 없죠. 녹아버리는 것이죠. 용광로 불같이 하나님께서 살라버리시겠다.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시면 백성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한번 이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은 귀를 막아버렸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외쳐도 귀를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말라기 선지자 이후 어 이제 오늘 사 장 마지막이죠. 구약의 마지막 신약 마태복음 일 장 그 사이에는 사백 년이라는 시간적 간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오늘 말라기 사 장 끝났으니까 이제 사백 년 후에 마태복음 일 장이 들어간다, 그런 뜻입니다. 사백 년 후에 만납시다. 사백 년이라는 기간이 있어요. 이 사백 년 기간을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다, 또 암흑기다, 그런 표현들을 씁니다.
그 사백 년 동안에 그러면 무슨 일이 있었는가? 세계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때 아 이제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 제국이 생겨나고 또 페르시아 제국이 물러가면서 알렉산더가 아, 나오는 아, 헬라 제국, 헬라 제국이 일어나고 또 헬라 제국이 무너지면서 로마 제국이 일어나고 이런 네 개의 큰 제국들이 죽이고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죽고 그러면서 엄청난 아, 이 전쟁의 회오리 속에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 그 신구약 중간 시대를 놓고 보면은 엄청난 핍박이 몰아닥치고 있는 거지요. 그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은 선지자를 한 명도 보내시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지. 하나님의 침묵의 기간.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셔도 깨닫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내버려 두어버리시는 것입니다. 이제 네 알아서 해라. 내버려둬. 그 기간이 몇 년이요? 사백 년. 무서운 일이죠. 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크든 작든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인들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경고, 하나님의 야단치시는, 매를 드시는 그런 사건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러면 축복된 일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바꾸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한 대 맞고 깨달아야 돼요? 말씀 듣고 깨달아야 돼요? 예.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죠. 뭐 다 실수하고 잘못하고 뭐 부족하고 다 그럴 수 있어요. 인간이 완전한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예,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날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말씀 듣고 깨닫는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대 맞고 깨달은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를 하시는데 그 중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있다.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새벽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는지 경외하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이제 여러분도 보세요. 여러분도 다 하나님을 섬기시죠? 음, 그런데 여러분이 진짜로 하나님을 잘 섬기시는가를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가를 봐야 돼요. 예배. 예배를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말고 싶으면 말고, 뭐 시간 나면 가서 예배 드리고, 뭐 놀러 가고 싶으면 놀러 가고, 그런 예배자의 자세가 아니죠. 예배를 잘 드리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 성령이 감동 주셨을 때 아멘 하고 순종하는가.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직분이 있어요. 새벽 찬양대의 직분도 있고, 사랑방장, 교사, 또 여기저기서 봉사하는 직분들이 있어요. 그 직분에 대해서 꾸준하게 충성하고 있는가. 그 세 가지를 여러분이 잘 여러분 스스로를 살펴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첫 번째는 뭐라고요? 예배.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세 번째는 직분에 충성하고 있는가. 자, 다른 사람들이 다 심판받고 있는 그 중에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축복을 해주셔요. 첫 번째는 질병을 물리쳐 주시겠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셔서 여러분 몸의 질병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의 몸을 만지셔서 잘 치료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빛, 하나님의 빛이, 성령의 빛이 우리들 속에 들어오면 사탄 마귀를 이기는 능력을 주세요.
마귀를 이기는 능력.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사탄 마귀가 떠나가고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아멘 할 때까지 더러운 것이 떠나가고 악한 것들이 사라지고, 반복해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더러운 것이 떠나가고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누구 이름으로 선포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사탄 마귀를 이기는 능력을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순종한다고 그랬어요. 말씀을 듣고 읽고 외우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세 번째 지혜를 주세요. 지혜. 하나님은 지혜의 영이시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열심히 깊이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세상을 승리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래서 우리는 사 절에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라. 아담과 하와가 왜 죄를 지어요? 삼손이 왜 죄를 짓고 다윗도 그 위대한 양반이 왜 그렇게 죄를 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면 죄를 짓습니다. 말씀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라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읽으셨겠고 얼마나 많이 들으셨겠고 설교를 얼마나 많이 들으셨겠어요? 다 기억나시죠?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때마다 아멘 아멘 하고 이렇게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그리고 나면 나중에 기억나요? 안 나요? 안 난다고 하세요. 뭘, 뭘 나, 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때 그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나중에 생각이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laughs> 듣는 여러분도 안 나는데 말씀을 전하는 저는 말씀이 기억날까요? 저도 안 나요. <laughs> 제가 설교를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그 설교한 내용 제가 다 기억하면 천재 중에 천재지요. 다 저도 몰라요. 말씀 전 선포해놓고 몰라요, 저도.
그런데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아멘 하고 듣고 잊어버렸는데 나중에 성령께서 어찌 하신다고요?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세 번째는 가르쳐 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그 역사를 하세요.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설교 말씀 듣고 아멘하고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아요. 뭐 시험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 어느 위기의 순간에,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붙들고 이겨나가게 하시고, 그 말씀이 내게 힘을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언제나 아멘 하고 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도 새벽이라고 아멘을 한 번도 안 하시는 분이 세 명이 있어요. 자, 오 절 말씀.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네게 보내리니. 이제 선지자, 오늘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보내주시겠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그러면 이 말씀을 전할 때 그 부모님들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누구에게 전하라고요? 자녀들에게로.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부모님에게로 전해라. 그래서 말씀을 들었으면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자녀들은 부모님에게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라는 거예요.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와의 관계가 말씀 안에서 회복이 일어나야 된다. 회복. 성경의 모든 말씀들, 단어가 중요한 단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회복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회복이 일어나야 돼. 그래서 말씀을 여러분이 아멘 하고 받으셨으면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져야 되고, 부부와의 관계도 회복이 되어져야 되고, 부부 관계, 남편과 아내 관계도 <laughs> 회복이 돼야 되고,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도 회복이 되어져야 되고, 또 이웃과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이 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좌파 우파도 회복이 되어야 되고, 아멘. 우리나라 국민들 나눠진 마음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남한 북한도 회복이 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내 속에서 이런 이제 깨달음이 생겨야 되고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로 전해지고 그 속에 회복이 일어나야 돼요. 회복이 일어나려면 내 의지가 필요하지요. 하라는 것 하고 하지 말라는 것 하지 말고 내 의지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예, 오늘 말씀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하나님은 말씀을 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시에요. 그 말씀을 귀를 열고 듣고 깨닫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그러나 귀를 막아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떠나면 저주와 심판이 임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구약 성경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오늘은 이제 현충일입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졌는데 정말 바르게 통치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나라가 다시 하나로 회복이 되고 이 나라가 안정을 찾고 또 경제적인 회복도 일어나기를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그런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시작해서 오늘 말라기 사 장 육 절 말씀으로 구약 성경이 끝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사이에 하나님은 많은 말씀을 주셨고 또 많은 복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하고 또 멸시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에게로 돌아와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또 끝내 또 돌아오지 않고 또 심판받는 안타까운 장면들을 계속 보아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닫고 순종하며 살기로 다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는 광선을 비춰주셔서 우리의 육신의 질병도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환경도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관계, 부모와 자녀, 부부, 이웃과의 모든 관계도 회복되는 역사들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성전에 모인 이들, 또 가정에서 저 멀리 지방에서 외국에서 또 함께 참여한 성도들 다 축복합니다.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을 당한 많은 우리의 선배, 우리의 또 조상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와 희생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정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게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그런 대통령 또 지도자들 되게 해 주셔서 이 나라가 이제 안정을 찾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종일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승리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